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왜 최근에 유방암이 많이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유방암은 일종의 선진국병이거든요. 결국 선진국은 잘 먹고 잘 사는 거예요. 고지방, 고칼로리 음식, 그 구수한 음식이 고지방이거든요. 이런 문제. 그 다음에는 여성들이 열심히 뛰고 있다는 거죠. 즉 여성들의 사회활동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그 스트레스 많이 노출이 되고, 또 바쁘기 때문에 결혼도 늦게 하고, 또 애도 늦게 낳고, 그리고 젖 먹일 시간이 없고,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유방암이 많이 발생되고 있어요. 또 최근에 폐경된 사람들이 그 여성 호르몬을 그렇게 많이 섭취하는 경, 경향이 있는데, 이것은 전 세계적으로 이천이 년 칠월부터 특별한 사람이 아니면은 음식으로 그런 문제를 해결하라고 하고 있습니다.